오케이, 갑시다. 어, 이번 판에 미드 트타 해볼까? 요즘, 요즘도 미드 트타 쓰나요? 어, 쓰네, 미드 트타. 어, 미드 트타 심지어 티어도 꽤 높은데? 어, 미드 트타 해봐야겠다. 오, 이블린. 아, 생각해보니까 미드가 트타를 해버리면 정글 이블린 하는 게 좋긴 하겠다. 와, 트타도 스킨이 엄청 많네, 지금 보니까. 영혼의 꽃 트리스타나. 어머. <laughs> 어라? 어라, 누구지? <laughs> 누구세요? 어라? 약간 뭔가 좀, 좀 모르겠네. 약간 도깨비 느낌도 좀 나고요. 얘도 약간 일러사기 느낌이 좀 난다. 어, 요번에는 다 좀 보라보라 하네. 상대 미드는 아, 말자하네. 점프했다가 궁 걸려 죽는 거 아니냐고? 뭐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일코 수분 간다. <laughs> 어, 그러면 진짜로 할만하지 않을까? 트타 할 거야. 짜란. 어, 요게 좀 더 오히려 색깔이 맞는 느낌? <laughs> 웬 갸루가 있네. 갸루. 와, 이블린 저 꼬리 예쁘다. 좋아. 삼, 이, 일, 야. 아, 이러니까 더 잘 보이네. 어. 이러니까 더 잘 보이. 어, 뭐야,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났죠? <laughs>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아, 질리언한테 맞았구나. 이걸 방해하다니. 미드 트타 좀 오랜만이네. 와, 근데 이거 귀에 달린 방울이 너무 덜렁덜렁거리는데? 오, 평타 이쁘다. 근데 평타 엄청 크게 보인다. 오, 그리고 저거 이 패시브 터지는 것도 예쁘다. 그리고 요 이 패시브로 어, 저거 깔 수 있죠? 하나, 두 대. 슬기 슬슬 당겨봅시다. 상대가 우두루다. 근데 우두루라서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긴 해요. 우두루가 어디서 나올까? 여기 와드를 하러 간 것 같습니다. 여기 와드예요. 앞점프 그냥 해버려! 하나, 둘, 셋! 오케이. 우두루가 어딨지? 우두루 슬슬 보일 때 됐는데. 아, mana도 별로 없는데, 쟤. 아, 저 근데 저, 아, 아, 저 너무 어렵다. 저 쉴드를 까기가 너무 어렵다, 말자는. 아이씨. 아, 점프 마렵네. 얘 한 번 학습하더니, 그리고 한 번 학습하더니 요거에 쉴드 까이는 거 알아가지고 안 하네. 아, 이거 뭐 오는 거 같은데. 아, 그치만 참을 수가 없어요. 아, 이거 왔구나, 역시. 이럴 줄 알았지. 오, 저 이블린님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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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! 야, 이거, 이거, 잠깐 추가 데미지 죽는 거 아니야? 오, 깜짝아. 아, 점프로 칼보 다 먹었어? 아, 진짜? <laughs> 아, 의도한 건 아닙니다. 어, 저 쉴드 까줬고. 풀피면은 점프 한번 해봐도 될지도? 풀필 때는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? 서로서로 풀필 때는? 어, 얘 여기다 써버렸고. 이러면은 점프 한번 해봐.
오, 좋은데? 한 번 더 점프해봐! 잡았다! 나이스! 야, 방금 너무 잘했어. 내가 봐도 너무 잘했어, 방금. 궁 딱 쓰면서 평타한테 날아가는 것까지. 말자, 티어 몇이냐? 빨리 알아와봐, 얘들아. 내가 봤을 때 최소 마스터다, 저거. 뭐야, 말자 골드 이라고? 골드 별거 없네. <laughs> 진짜 별거 없음. <laughs> 박나나 티비. 머리에 달린 거 뭐냐고? 음... 가면이요. 여우 가면이네. 어, bottom 한번 가볼까? 그치만 이렇게 가는 척 하면은 여기 분명히 말자 온다. 봐봐라. 안 오네. <laughs> 이걸 안 오네. 그러니까 오, 공호충 소환될 때 하면은 쉴드 벗겨질 줄 알았는데 잠깐만, 이거 오히려
골드 별거 없죠.
아니, 근데 피가 너무 적었다. 이거는, 이거는 제가 너무 오만했네요. <laughs> 오만방지턱. 이게 오만방지턱이지. 아, 오드로 안 오면 좋겠다. 저 쉴드가 너무 사기예요. 오, 뺏겼다. 일부러 뺏긴 것 같기도 하고. 들어오라고. 야, 어디 갔냐. 어, 지금 점프해가지고 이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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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쓰면은 못 잡네. 이블린이 한입 잡숴. 저 내가 까놨어. 없어졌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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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후. 와, 자발 우디르 뭐야! 아, 요즘 우디르들은 자발을 드냐? 요즘 우디르들 무섭구나. 어. 오, 어머니. 어머니. 아들 죽었다. 어, 어머니, 어머니도 죽겠네요. 자발 우디르 미쳐 날뛰는데? 그러니까 자발 우디르 이상해요. 저도 그 당해봤어요, 아까. 이상하더라고요. 너무 이상해서 치과 가야 될 듯. <laughs> 나하하하하. 너무 재밌다. 우두를 한번 혼내주자. 어? 혼낼 각 나왔다. 점프! 아이고, 살아나네. 이를 어찌하냐. 다시 돌아가. 엄마 죄송해요. 어머니, 어머니 살려주세요. 에이, 몰라. 어? 어머니 뱃속이 너무 <laughs> 엄마 뱃속이 아니라 다른 사람 뱃속에 들어갔네. 야, 수은 쓰면 근데 저 배 찍고 나와요? 아, 진짜? 수은 사야겠다. 아, 그 자경단이, 자경단이 찔러야 돼? <laughs> 아, 아, 펠리컨이네. 갑니다. 아, 이제 내가 맞다, 나 미드지? 미드니까 이제 다른 라인을 가야겠군. 어, 우리 미드 무슨 일이야?
오, 뭐야, 왜 여기 있어? 오, 야, 잠깐만! 야, 잠깐만! 야! 어, 우디르 너무 센데? 야, 그냥 뿡 꿀밤인데? 개 아프다. 어, 나 우디르가 너무 무서워. 잡으러 갑니다. 내가 지금 잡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지? 없는 것 같은데, 그죠? 질리언? 궁 없을 땐 가능할 듯. 궁 때문에 저게 궁이 한번 살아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한번 살아나는 동안 애들이 커버를 오니까 너무 빡세.
Oh no.
음. 수은으로 냅다 바로 풀어버리면 딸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해보자. 오, 풀어! 자, 한 대만! 아, 잠깐만! 우와, 여기 너무 많아! 잠깐만! 미니언들이 너무 많아! 에바잖아! 아, 저만 붙였으면 잡는 건데. 아, 아, 저 말을 못 붙였어. 아, 딜 될 줄 알았어, 근데. 아, 생각보다 단단하네. 아씨. 아, 아까부터 이렇게 치사하지, 애들이? 게임을 정정당당하게 하지를 못하네. 난 왜 일호영이지, 그리고? 어느새, 어느새 일호영이지? 어, 바로 먹었당. 어떡하지? 진짜 어떡하지? 어, 뭐야? 아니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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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니! 음. 점프 해가지고 그냥, 어, 망했다. 와, 저거 못 잡았네. <laughs> 나 왜 일칠영임? 아이씨. 와, 큰일 났다. 오, 나이스. 진 잘 잡았고. 나이스! 질리언도 잡았고. 우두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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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루. 이게 자발 우두루. 오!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세? 너무 센데? 아니, 딜이 말이 안 되는데? 아니, 우리 요릭 나름 탱인데? 와, 말이 안 되는데요, 딜이? 자발 쓰고 그냥 큐 평평 하니까 사라지는데? 무섭다. 깝치지 말아야지. 이거 좀 좋아 보이네, 그리고. 방금 말자가 보였는데? 나 이제 말자 못 이길 것 같아. 말자 십육 렙이야? 말이 안 되는데?
Oh no.
뭐야, 왜 십육 렙이지? 일단은 우리 팀이 다 썰렸네, 지금. 아, 질리언 궁 있어요? 아, 이러면은. 와, 안 돼. 와, 어머니! 와, 이걸 어떻게 해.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어이구, 씨. 이거 되나?
오케이, 잡았고. 어, 뭐 온다, 근데. 와! 어, 한순간에 말렸네. 와, 아니, 근데 너무 세다. 우디르. 수고하셨습니다. 헛수고. 댐. 저거 좀 좋은데? 라임 지린다. 나도 이제 저렇게 말해야겠다. 망했다. 나 몇 킬 했지?
Oh no.
일팔이. <laughs> 아, 와, 근데 우디르 어떻게 저렇게 세지? 신기하다. 어라? <laughs> 아니야, 근데 우디르가 너무 중반에 확 커가지고 딜을 예상치 못했다. 와, 우디르 진짜 세네, 저거. 어, 재미는 있겠다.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수고수고. 안녕. 고생했습니다.